님 탈락.
근데 또 너무 착한 남자는 싫어요.
저 그 팔이 궁금해졌습니다. 네, 저 말도 잘 걸고 잘 만져봐요.
똑똑한 사람이야. 외국에서도 SPM의 엘리트.
일단은 모든 시작은 저희 아빠의 얼굴.
아빠가 좋은 사람이야.
아빠 같은 사람 좋아.
사랑에 이렇게 달려드는 게 안 돼요. 불나방 같은 사랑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와, 인디언 보조개. 와.
그래서 그 사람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 제가 더 막 좋아요.
그래서 그런 드라마 같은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고 싶어요. 그게 제 얘기.
드라마 같은 사랑을 꿈꾸는. 뭔가 능력남 같아요.
젊어 배네.
인상이 엄청 좋으시네요.
아, 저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생글생글 웃으시네.
그래.
그러네. 다 상견례 프리패스 상이네.
네. 지금 어디 다니시는 거예요?
이소프트라고 게임 회사에서 서버 프로그래밍을 하고 있습니다.
아, 서버 프로그래밍?
네네네.
아.
저희가 만든 서버로 접속을 해서 데이터베이스에 이 뭐 했던 내용들을 저장시키고 로직 같은 걸 이제 수행하고 이러는 쪽을 이제 만드는 거고요. 로직 같은 거 검증하고 실제로 계산하는 거 뭐 이런 거는 다 있죠.
섬세한 직업이네. 섬세한 직업이에요.
그치.
주택을 사셨구나.
분양 받았어요. 네.
분양, 새 아파트.
네. 안양 정도면은 적당히 할 수 있겠다. 부끄러워하거나 막 이러진 않아가지고요. 네, 그냥 재밌게 해줄 수 있는 정도. 사실은 작년 정도까지는 같은 거 생각하면은 조금 약간 자존심이 좀 네, 제가 막 어디 가서 막 이렇게 되게 막 기죽고 막 이런 느낌은 아니니까.
상해.
신나는 것 같아요.
신나 보여요.
나무에서 나는 향이 너무 기분이 좋아서 네, 스트레스도 다 풀리고 지금 되게 컨디션 좋은 상태입니다.
긍정적인 분이네요.
마인드가 좋으시네.
아침부터 이제 안경을 쓰고 갈까 렌즈 쓰고 갈까 막 고민하다가 오늘 아까 해가 좀 있었거든요. 여기는 좀 괜찮은데 그래서 인상을 좀 쓸 것 같아서 또 그런 것도 걱정이고 또 막 이렇게 굴절률이 안경 굴절률이랑 카메라 굴절률이랑 합쳐지면 눈이 또 요만해 보일까 봐.
고민이 많으신 분이다.
아, 고민보다는 이제 말이 좀 많네.
사실 뭔가 욕심이 조금 많아서 학교 다닐 때는 공부 되게 열심히 했고 그래서 회사 와서는 좀 자리를 좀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오레이불.
네. 또 제가 지금까지 한 11년, 12년 정도?
아, 성실한 사람이네요.
그러게.
제가 되게 루틴화되어 있는데 삶이 일 마치고 공부를 한 3시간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공부 마치면은 회사 사내 헬스장 가고 운동하고 그래서 자고 이걸 주중 내내 합니다. 주말에는 뭐 친구 만날 때도 있고 하루는 친구 만나고 하루는 공부하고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시는구나.
공부는 무슨 목적이 있는 거예요?
책 읽는 걸 좋아했는데 읽다 보니까 이제 뭐 세무랑 회계랑 이런 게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부서 자체를 그 업무를 하고 싶고요.
취미가 공부야?
그래서 이제 좀 그만 벗어나서 일을 해보고 싶고 그래서 제가 좀 쪼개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세무사 공부를 한다고 또 따로?
몸이 화가 나셨어요.
아니 그냥 원래 옷을 좀 작게 입어서 지금.
아, 인상 좋네.
일부러 작게 입었어.
운동은 주기적으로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어요.
운동 쪽 하시는 분 맞나 보다.
관장님인가?
저 원래 태권도를 대학교를 태권도로 갔는데 별로 저랑 맞지 않더라고요.
태권도를 하셨어요?
애들이 너무 잘해요. 저는 그래도 조금은 하겠지 했는데 애들이 너무 잘하니까 대학교 1학년 때 군대 가기 전에 좀 운동을 안 하고 군대 갔다 와서 이제 딴 걸 하겠다 이렇게 생각했죠.
아니, 어떻게 보면 좀 험한 일이잖아요.
험한 일?
그죠? 네. 험한 일. 출동이 엄청 많고 이제 사람들하고 부딪히는 일이 많으니까 욕도 많이 맞고 네.
민원도 많고.
경찰 아니면 소방관?
저희가 갔을 때는 화단에 칼 맞고 쓰러져 있었고.
어?
그분이?
네. 근데 그 남자는 피가 이렇게 막 있었는데 자기는 범인이 아니라고.
결혼 준비.
저요?
해놓으신 게 있으세요?
저는 집은 제 집이거든요.
아유.
근데 인천이어갖고 차 있고 집 있고 요리하고 혼자 잘 사니까 너는 결혼 못한다. <laughs> 약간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결혼할 준비가 돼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약간
활뚝 봐. 와.
체격이 있고 좀 인상이 좀 세거든요. 되게 생각보다 좀 말장난이나 이런 장난치고 좀 재밌게 말하는 거 좋아해요. 좀 그런 거에 좀 호불호가 있는 분들이 좀 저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책을 좀 읽고 있고 요새 좀 한 달에 한두 번씩 해가지고 독서 모임을 나가는 게 있거든요.
독서 모임이요?
네.
아, 독서 모임을 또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반전이라니까.
뮤지컬 동호회에서는 뭐 활동을 하는 거예요?
제가 2015년부터 한 20년까지 한 5번 정도 공연을 했고요.
네.
근데 한 번 할 때마다 한 3, 4개월 연습을 하고 뭐 공연 올리는 시기예요.
어머, 끼가 많으시네. 아, 진짜? 빨래.
일 끝나고 오시는 거예요?
오늘 반차 썼습니다.
반차?
네.
직장인.
반차 쓰고 머리가 너무 어지러워서 <laughs> 잠깐 이제 바버샵도 갔다 오고.
어지럽다는 건 정리하러 갔다 왔다.
눈썹 정리했습니다. <laughs> 정리 안 한 것 같나요?
부산에서 나고 자라고요?
예, 20년 동안은 부산에서 살고 살았고요. 대학교 입학하면서 올라와서 이제 16년 정도 됐습니다. 제가 사실 서울 올라오게 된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좀 첫사랑 때문이거든요.
서울 올라온 이유가 첫사랑 때문이다.
처음 시작이었는데 우리 서울 올라가면 뭐 어디도 가보자, 뭐 이것도 해보자, 저것도 해보자 라고 했었는데 그 친구는 먼저 이제 학교를 서울로 갔고요.
따라간 거예요?
저는 그때 당시에 수능을 너무 망치는 바람에 서울에 갈 수가 없었어요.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다 이래서 이제 재수 공부해서
와, K대!
그렇게 해서 이제 서울로 올라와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고백을 그래서 했어요. 올라와서 고백을 했는데 안 받았었는데 5년 정도 지나서 이제 동창회 같이 해가지고 이제 다 같이 만났을 때 그때 당시에 같이 공부하던 친구들 만났을 때 야, 얘가 너 때문에 재수한 거 혹시 아냐고.
친구들이 얘기를 해줬는데
그 나중에 집에 갈 때 그 얘기 하더라고요. 그 처음 알았다고. 제가 전달력이 좀 떨어졌나 봐요.
그녀가 첫사랑 그녀가 어쨌든 동기부여를 해줬네.
좋은 거죠.
좋은 거지.
저는 이제 사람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취를 하고 있는데 이제 자가 구할 정도로 자금을 네, 모아놓은 상태고 밥하는 거, 청소하는 거, 빨래하는 거 다 잘 하니까 한번 시켜봐도 <laughs> 괜찮을 거다라는 점.
네. 해놨어요. 그래서 어떤 지금 여자 만나고 싶은 거예요?
이상형이 중요합니다.
선이 이쁜 분들, 그 선이 약간 그러니까 웃을 때 눈선이 될 수도 있고 영혼의 동반자를 만나고 싶다고 해야 되나? 좀 같이 걸어갈 수 있는 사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날에 제가 한 3, 40벌을 입고 선택한 첫 픽이거든요. 이 옷이. 파워 E에 약간 파워 J 성격이 좀 강해요. 그래서 뭔가 준비할 때는 엄청 꼼꼼한 성격이거든요.
외향적이고 계획적이다.
부산에서 오신 거예요?
네, 아침 8시부터 왔습니다.
4시 미팅인데 엄청 일찍 오신 거네요, 그럼요?
원래 그렇게 항상 하는 편이라 가지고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1시에 미리 도착해서 이 앞에 사우나 또 가가지고 미리 목욕도 하고 지금 <laughs> 그래서 가서 사우나 해가지고 지금 앞에 긴장도 풀 겸 가서 사우나 하고 앞에서 밥도 먹고 그전에는 사실 약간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를 많이 해서 가지고 소개팅을 거의 안 받았었거든요.
약간 준비 중독이에요.
알아서 척척척.
자만추, 자만추.
네, 성격이 외향적이라서 친구들이랑 놀러도 가고 나가거나 뭐 이렇게 해서 아니면 좀 주변에 있던 분들이랑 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은 밝고 저랑 좀 선한 영향력을 좀 줄 수 있는 그런 분?
교우 관계도 좋네요. 그럼.
본인 성격은 어떤 편이에요? 어떤 성격이에요?
사회화가 잘 된 케이스.
약간 잘 맞춰주고.
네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무난함이다. 매력 포인트가 겉은 무난하다.
대구에서 오신 거예요 지금?
아, 네. 마침 출장 왔는데 전화가 오셔가지고 친오빠가 추천해줘서.
네. 친오빠가?
네네네. 결혼을 할 거면 노산전에 3명 정도.
3명 정도?
네네. 한 명이 어렵고 2명은 더 쉽고 3명은 더 쉽고 뭐 이렇게. 가정이 최우선인 남자. 네, 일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제일 위에 있는 건 가정과 아이들.
가정적인 남자.
제가 이렇게 사람을 막 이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사랑에 이렇게 달려드는 게 안 돼요. 불나방 같은 사랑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우선 좀 솔직하고 웃을 때 되게 뭔가 애기 같다라는 얘기를 <laughs> 많이 듣거든요. 찐으로 웃을 때.
와, 인디언 보조개. 와.
밑에도 있고 위에도 있으셔.
내가 진짜 힘들게 나왔는데 혼자 왔지만 갈 때는 둘이 가는 게 가장 큰 바람.
좋다. 좋아요. 예, 저분도 왔겠지 누군가가.
헤어 메이크업을 하고 왔어요.
이것 때문에?
네. 연락이 온다면 언제쯤 저는 꼭 연락을 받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진심이니까 꼭 연락을.
계속 어필을 하네요.
그러게요. 너무 나오고 싶으셨나 보다.
대학 졸업하고 그냥 하나 간 거예요?
네, 졸업하기 직전에 이제 졸업식 직전에 발표가 <laughs> 나와서 운 좋게 바로 취업을 했었어요. 6년 하니까 약간 매너리즘.
아이고. 근데 아이고.
너무 예쁘시다 이거.
내가 캐리어 끌 때 알아봤어.
그만두고 다른 일을 좀 해보자. 더 늦기 전에. 그래서 그만뒀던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약간 더 챙겨주고 싶고 거기에 더 뿌듯함을 느끼고 이런 게 있는데 지금까지 만난 사람들도 더 제가 뭘 해주거나 해서 그 사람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 제가 더 막 좋아요.
피디님 여기 묻으셨어요. 잘생김? <laughs> 죄송해요. 같이 이렇게 맞장구를 쳐줘야지.
저는 좀 진지해요.
살짝. 피디님 탈락.
<laughs> 우와.
왜요?
루피 닮았어요.
루피가 뭐예요?
아, 맞아.
분홍색 캐릭터인데.
본인의 성격은 뭐예요?
솔직하고 털털한 게 가장 장점인 것 같고 제가 조금 엉뚱한 면이 있어가지고 사람들에게 이제 재미도 많이 주고 내숭 없는 거.
오케이. 솔직해 보여요.
근데 이게 장점인 것 같은데 단점이에요. 아, 제가 연애를 이제 총 2번 해봤는데 첫 연애는 되게 짧았어가지고.
첫 연애는 2주 사귄 걸 말하는 거예요?
네.
실수로 사귄 건 뭐예요?
실수는 뭐예요?
어?
대학교 때 그냥 사귀자 해서 그냥 잠깐 사귄 거?
네.
그냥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2주는 사귄 걸로 안 하죠.
그치.
저는 제가 또 좋아해야 만나는 성격이라서 지금까지는 괜찮은 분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너무 착한 남자는 싫어요. 너무 진지한 남자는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나고 자란 데는 김천이에요?
네, 이제 대학생 때는 이제 서울로 옮겨와서 생활하고 있어요.
연애는 언제 해봤어요? 마지막 연애는?
2년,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왜?
그리고 또 회사도 다 거의 여초
여초에서 회사면 뭐야?
뷰티 쪽인가?
약간 화장품?
제 나이 또래 여성분들밖에 없어요. 제가 활동하고 있는 범위가 뭐 집, 회사, 그리고 운동 요 정도인데 딱히 이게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것도 없고 깊게 알아갈 수 있는 시간도 없고 제가 김무열, 이서진이라고 이렇게 해놓긴 했는데 일단은 모든 시작은 저희 아빠의 얼굴.
아빠가 좋은 사람인가
아빠 같은 사람 좋아하는구나.
어머, 너무 미남이다.
느낌이 약간 이렇게 좀 어른스러운 멋있는 분?
아빠 내 스타일.
그런 분들을 좋아해서 그런지 이제 자연스럽게 다 연상으로 된 것 같아요.
자란 데는 어디예요?
원래는 제가 좀 많이 옮겨 다녀가지고 부산에서 태어나서 무주에서 자라서 고등학교 때는 전주로 갔고
전주예고 다녔구나.
예고에 이거 봐, 예고네.
예술 쪽인가 보다.
결혼 생각은 있어요?
네, 있어요.
어떤 조건을 찾고 있어요?
제가 드라마 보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그것도 약간 로맨스. 근데 저는 아직도 드라마 같은 사랑이 있다고 믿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런 드라마 같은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고 싶어요. 그 유명한 짤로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렇게 손잡고 걸어가는 막 그런 짤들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 저는 그게 제 얘기
드라마 같은 사랑을 꿈꾸는.
약간 솔직하고 <laughs> 약간 이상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왜요?
왜?
되게 인상을 보면 좀 차가워 보이거나 좀 조용해 보이는데 알고 보면 이상하다. <laughs> 팔뚝이 되게 눈에 띄는 분이 있더라고요. 저 그 팔이 궁금해졌습니다. 네, 저 말도 잘 걸고 잘 만져봐요. <laughs> 뭐 헬스도 하고 발레도 하고 자전거.
취미네,
활동적이시구나.
시간 날 땐 자전거 타고요.
고등학교는 어디 나오신 거예요?
저는 이화외고라고.
정동에 있는 거?
네, 맞아요. 서대문 쪽에 있는.
그래요. 그러다가 서울대 들어가고.
네, 서울대 소비자학과.
똑똑한 사람이야. 외고에서도 SDM의 엘리트, 초엘리트 코스.
소비자학과도 여초과고 또 동아리 같은데 제가 가는 데마다 다 여초더라고요. 그래서 연애할 기회가 없었던 것 같아요.
만날 기회가 없었구나.
왜냐하면 저는 여태까지 좀 조급하게 되게 아둥바둥 살아왔던 것 같아요.
공부하느라 여유가 없었을 것 같은데.
공부를 얼마나 잘하셨어요?
욕심도 많고 이래서 다 잘하고 싶고 근데 그게 안 되면 되게 속상하고 흔들리고 회사를 한 100배, 1000배 성장시키는 일을 하고 싶고 100억을 벌 거예요.
와.
창업할 생각도 있고요.
네, 제가 조금 더 경험치를 쌓고 확신이 생기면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이제 첫 번째가 야망이에요.
야망.
네, 제가 이제 꿈이 크고 야망도 있고 그렇게 살아서 저랑 비슷하게 이 사람은 진짜 이룰 수 있겠다라는 느낌을 주는 사람이 좋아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마음이나 태도가 좀 여유로운 사람. 근데 이거는 첫 번째랑 다르게 내가 갖지 못한 장점이다. 아니면 이 사람은 이런 게 되게 존경스럽다, 대단하다라는 포인트가 있어야 제가 좀 마음이 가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현숙 씨는 자기 기준이 확실한 분. 확실해. 거기에 맞는 분이 나타나냐 안 나타나냐 그걸 보면 될 것 같아요.